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의 광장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고향선교회 윤요한 목사가 한국에서 열린 한국 탈북자 선교회 총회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윤요한 목사와 함께 정보데이트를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한국에 저 뭐 유월 달에, 유월 말에 다녀오신 거죠?
예, 유월 초에, 예,
언제부터? 아, 유월 초. 네. 유월 초에서 언제까지 열렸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 유월, 유월 육일 임시총회, 또 유월 십사일,
네. 네.
그리고, 어, 이십육일 날 돌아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유월 한 달 동안 열렸네요. <laughs> 그러니까.
예, 한 달.
네, 임시총회 총회에서, 어, 탈북자 선교회 총회 매년 열리고 있죠? 벌써 몇 회째입니까, 이번이?
예, 예. 어,
꽤 됐어요?
그 선교대회는, 선교대회는 구 회, 구 회째, 구 회째, 구 회째.
네. 구 회째. 어, 구 년째 계속되고 있군요. 자, 이 초, 네.
그리고 우리 고향 선교회가 활동하는 거는 이십사 년 동안.
네. 고향선교회 역사는 이십사 년이 됐고, 한국에서 열리는 이제 한국 탈북자 선교회는, 어, 구 년째, 구 회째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예,
어, 이 탈북자 선교회 총회를 매년 이렇게 열고 계신데, 왜 여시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뭔지, 그동안 무슨 일을 하셨는지도 궁금하네요.
예. 어, 북한을 복음화하고, 북한을 개방하고, 우리가 다 고향이 북한인데 북한으로 가서 살자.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 통일을 앞당겨야 한다.
아하.
탈북자들이 뜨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모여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탈북 동포들이 앞으로 통일도 앞당길 수 있고, 어, 통일을 이룰 수 있는, 어, 귀한 분들이구나.
네.
그래서 해마다, 어, 통일 선교대회를 가지는데 작, 작년에는 어, 시월 일일 국군의 날 기념사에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런 기념사를 했어요.
네. 네. 음.
탈북해서 다 남으로 오라.
어, 네.
우리가 있다.
네.
어느 대통령도 탈북자들을 이렇게 보호하고 또 위하는 대통령이 없었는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렇게 기념사를 하니까 탈북 동포들이 박수를 치고 우리 전폭 지지하는 환영대회를 가지고 또 북한을 어, 우리 이번에 모여서 어, 성명서를 발표하고 대회를 하자.
<laughs> 음. 네. 네. 네.
그래서 작년에 우리 모였을 땐 큰 어, 타이틀을 가지고 모였어. 전폭 지지 환영대회, 탈북 남으로 오라.
네.
박근혜 대통령 그 이, 에, 기념사를 전폭 지지한다.
네.
그리고 대통령에게 보내는 편지 쓰기, 그 자리에서 우리가 편지 쓰고 규탄대회, 어, 북한의 규, 그 만행을 규탄하는 규탄대회도 가지고, 그리고 우리 고향 선교회에서 해마다 가지는 어, 탈북 동포 선교대회에 관해서 우리가 임시총회에서 온 회원들의 어, 의견을 듣고 어, 발언을 어, 하게 했죠.
네. 네. 그렇군요.
예.
한 번 그 탈북자 선교회 총회를 하면 한 번에 얼, 어, 몇 번 정도나 모입니까? 탈북자들이.
어, 그분들이 낮에는 다 일하기 때문에 에, 그 시간을 잘 맞춰줘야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한 삼십오 명, 예, 삼십오 명이 모였어요.
서른다섯 명. 네. 그렇군요. 자, 이, 네.
장, 장소는 어, 서울에서 한 번, 저 어, 경상도에서 한 번, 예, 거리 관계상 다 흩어져 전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나눠서 선교대회 장소를 정합니다.
음. 어, 그래요? 네. 그렇군요. 네. 그동안에 이제 탈북자 선교회 총회를 하면서 이건 정말 이런 총회를 매년 갖게 된 것이 참 보람스럽다고 생각되신 적 있어요?
예, 우리 탈북 동포들이 너무 모르고 살아요.
네.
뭘 모르냐면 북한 정권이 이렇게 사악하고 거짓된 정권이라는 걸 모르고 고지 듣고 거기서 하라는 대로 죽도록 충성을 하고 그렇게 해왔는데 죽게 되니까 남한으로 미국으로 다 망명을 해서 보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네. 네.
북한이 제일 잘 산다고 하더니 제일 못 사는 나라가 나라가 북한이구나.
음, 나와보니까 알겠구나.
예, 그래서 그렇다.
너희들이 참 불쌍하다.
네.
앞으로는 너희들을 앞장세워서 세계를 보여줄 테니까 해마다 우리가 어, 세민, 아, 선교대회를 하자.
네.
그래서 해마다 이십오 명에서 삼십 명을 망명해서 한국에 사는 탈북자들을 초청을 해서 선교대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결국은 이제 이 통일이 되면, 남북 통일이 되면 제일 먼저 북한 땅에 가서 현지인들과 이렇게 남한을 연결시켜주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탈북자들이죠.
맞습니다.
네. 그 말도 그렇고 또 그쪽 상황을 잘 아는 분들이니까.
예. 그리고 이 탈북자들이 뜨거운 마음으로 자기 고향이 북한이니까 북한을 개방시키고 북한을 통일을 빨리 앞당겨서 우리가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절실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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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책임감을 느끼게 됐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이민복 씨 같은 분은 풍선을 연구해 가지고 풍선에다가 전단지를 몇만 장씩 넣어서 북한으로 보내는데 그분의 말은 그래요.
네.
이렇게 에, 탈북해서 우리가 보고 또 느낀 사실을 전단지에다 실어서 거기다가 보낼 수는 없지만은 다른 방법은 없지만은 풍선을 띄워서 보내는 방법은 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전단지를 풍선에 띄워서 보내는데 왜 보내느냐?
네.
이거를 보내야 북한 주민들이 이거를 보고 알겠습니까?
네.
그들이 알고 판단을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한국으로 또 나올 수 있는 사람은 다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한국과 북한의 다른 점이 뭐냐 하는 것도 그 전단지에 전부 기록을 해서 보내기 때문에 이게 가장 참 중요하게 여겨진다.
음.
그래서 나는 이 전단지 보내는 방법으로 풍선을 띄우고 있다.
네.
그런 말을 했어요.
그 풍선에다 전단지뿐만 아니라 뭐, 뭐 달러도 좀 넣어주고 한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꽤 돈이 들 것 같아요. 하나 띄우는데도.
예, 돈이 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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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죠.
네. 그런 걸 보면 얼마나 그 참 북한에 사는 동포들이 불쌍해서 이 사람이 돈을 투자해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남한 우리 어, 우리 주민들은 왜 북한은 데모 한번 못하냐?
네. 음.
들고 일어나라 한다는 거죠.
그럼 다 죽죠.
맞아요.
다 죽죠.
<laughs> 그런데 왜 들고 일어나지 못하느냐?
<laughs> 네. 네.
아직 우리 북한 주민들이 모르고 산다는 거예요.
네.
너무 어, 공산주의가 어떤 주의고 예수 믿는 믿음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고 이런 것들을 모르고 산다는 거죠.
네.
그래서 먼저 북한으로, 북한 사람, 북한이 깨우치고 북한이 에, 알게 하기 위해서는 북한 살고 있는 주민들이 에, 전단지를 보고 또 깨달아야 되겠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힘써서 보낸다는 거죠.
음. 네. 그렇군요.
알고 나면 들고 일어나라 안 해도 일어난다는 거예요.
네. 아하.
예, 몰라서, 몰라서 그냥 맹, 맹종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지금 한국에는 탈북자들이 제가 알기로는 뭐 삼만 명도 넘는다고 들었어요.
예, 예, 삼만 명으로, 예, 삼만 명으로 이제, 저,
얼마나 돼요? 네. 네. 그런데 탈북자들은 와갖고요. 한국 땅에 내려와갖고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좀 그게 궁금해요.
무슨 일이나 다 합니다.
네. 힘든 일들 많이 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어, 북한으로 돈을 가족들한테 보내고,
그렇게 해서 피땀 흘려 벌어갖고 북한의 가족들한테 보내고.
예. 굶어 죽으니까 살리려고.
네. 음.
나는 살았지만은 북한에 아직 살고 있는 내 부모 형제 친척들은 죽고 있구나.
네.
그러니 무슨 일을 하든지 힘든 줄 모르고 힘껏 합니다.
네.
해서 북한에 보내기 위해서라도 해야 된다.
네. 그렇군요.
네.
자, 이 삼만 명이 넘게 이 탈북자들이 한국 땅에 지금 살고 있는데, 뭐 그 중에 또 오늘 어제 뭐 뉴스를 보면 북한으로 다시 넘어가 갖고요. 또 남한을 막 공격하는 여자도 있었어요. 근데 이런, 이런 그 뉴스에 나오는데 이런 일은 또 왜 생기는 거예요?
그 사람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예.
음.
그럴 수가 있어요. 예.
어.
그러나 거기에 가서 자기 생각대로 또 어, 대우를 전에같이 어, 뭐 받든지 못 받든지 간에 살 수 있겠는지 그것도 의문이었는데 살 수 없다는 것을 판단을 하고 다시 왔어요.
네. 그렇겠죠. 네. 네.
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 땅에 삼만 명이 넘는 탈북자들이 살고 있고, 어, 이, 이건 우리 미국에도 이 탈북자들이 꽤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많은 탈북자 중에 또 우리 윤요한 목사님이 아, 이렇게 또 데려온 그런 탈북자들도 좀 많아요. 얼마나 살고 있어요? 이, 미국에는?
어, 미국에도 많이 살고 있는데 에, 정확한 숫자는 모릅니다.
네.
에, 제가 알기는 한 백 명, 예, 미국에 살고 있고,
백 명. 네. 그 윤 박사, 윤 목사님이 이제 그, 어, 이쪽 망명을 시켜준 사람들도 꽤 되죠?
예, 예, 이십칠 명.
몇 명이나 돼요? 이십칠 명.
예, 근데 그 중에 우리, 에, 국민학교도 나오지 못한, 에, 자매가 미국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지금 대학에 입학해서 대학 공부를 합니다.
네, 이십칠 명에, 네. 음, 네. 네.
그리고 낮에 에, 또 직장에 가서 직장에 일을 하고 야간 고등학교에 가서 에, 고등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가지고 졸업을 하게 되고 에, 보람을 느끼, 느낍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런 사람들이 미국 땅에서 크게 성공해갖고, 정말 북한 문제, 남, 평화 통일, 뭐 이런 문제를 적에 앞장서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그,
네. 그렇지만 사실 고생들을 많이 하잖아요. 미국에 살면서도. 어, 언어 때문에도 그렇고.
그렇죠. 우리 한국 사람들도 미국에 이민 와서 어려운데 처음에 그런 탈북 동포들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네. 그렇죠.
그래도 악착같이 삽니다.
네.
예, 그리고 참, 어, 사는 걸 보면 본이 되겠다. 잘 데려왔다.
네.
앞으로도 이 탈북 동포들을 많이 데려와야겠다. 이들이 앞으로 통일을 위해서 앞장서고 북한을 위해서 더 힘쓸 사람들이다.
네.
예, 그렇게 알게 되, 느끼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이십칠 명이라고 그러셨죠. 이 윤요한 목사님이 미국 땅으로 망명시킨 탈북자들의 수가 그렇게 좀 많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그 탈북자들이 들어온 곳까지는 알고 그 후에는 어떻게 사는지 우리가 모르는 경우가 많고, 또 어쩌다가 탈북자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가 대하는 태도가 좀, 아, 이렇게 그 인식하는 문, 태도나 그 문제점 같은 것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보실 때 어때요? 우리가 어떻게 그, 그 사람들을 대하고 있는지.
아무래도 어, 우리가 대하는 게 그들에게는 좀 만족하지 못하죠.
네. 네. 그렇죠.
어, 그러나 그 만족스러울 만큼 우리가 다 해줄 수는 없고, 그래도 진심으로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하는 마음은 우리 국민들이 가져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네. 네. 어떤 뭐 마음속에 편견이라든가 또 경계를 한다든가 그런 마음으로 대하지 말고 정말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 동포, 또 우리 동족이라는 그런 인식에서 아껴주고 도와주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같은 때 저희 고향 선교에서는 이분들에게 선물을 좀 보내서 따뜻한 마음을 서로 전달을 했으면 좋겠다.
네. 네. 매년 그렇게 하시죠?
예, 그래서 매년 실시하고 있는데 그 중에 저에게 답장을 보낸 분이 있어요.
어, 그래요?
그래서 그 답장을 제가 오늘 가지고 왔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네, 어떤 답장이 있어요? 네.
저는 한국에서 살고 있는 북한 이탈 주민 오윤화라고 합니다.
네.
어, 어, 어제 고향 선교에서 보낸 성탄 선물을 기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저의 남한 사회 정착에서, 정착에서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날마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혼자서 육 세 된 딸아이와 중삼 되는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네.
딸아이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무엇 사줄까 은근히 걱정했는데 솔직히 큰 아들한테는 엄마의 이름으로 아직까지 한국에 와서 한 번도 크리스마스 선물 사준 적이 없었습니다. 올해 성탄절에 우리 가족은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성탄절에서는 보내주신 귀한 돈으로 아이들에게 선물을 사주려고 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연아.
네. <laughs> 예, 반가우시겠습니다. 이렇게 또 열심히 이렇게 챙겨주고 관심 가져주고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탈북자들이 또 직접 편지까지 또 보내오시는군요.
예. 제가 이번에 가서 하나 한국에서 북에서 보낸 삐라를 주워왔어요.
아, 네. 네. 삐라. 전단지를 갖고 오셨네요.
예, 이렇게.
남한으로 보낸 삐라. <laughs> 네.
예, 근데 이 삐라를 보니까 이북은 미래가 창창한, 어?
네.
창창한 곳, 이남은 미래가 암담한 곳.
아이고, 거꾸로네요.
근데 이거를 어, 지금 북한에 사는 사람들은 고지 듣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게 거꾸로인데 북한에 사는 사람들은 고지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남한을 알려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탈북 동포들에게 첫째는 알리자 해서 우리가 선교대회를 해마다 하는데, 그리고 따뜻하게 이렇게 선물도 보내주고 사랑을 베풀고 있는데 이것이 북한으로 다 갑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거의 함경북도 같은 주민들은 이젠 한 팔십 퍼센트가 남한화 됐어요.
네.
남한에 가서 살고 싶다.
그죠.
어. 이 철조망이 없으면 벌써 다 넘어왔을 겁니다. 그래서 독일, 어, 독일처럼 통일이 됐을 거예요.
네. 음.
근데 에, 지금 기다리고 있죠.
그렇군요. 중국 그 당, 단동 땅하고 이렇게 접경지대이기 때문에 서로 셀폰으로 통화하고 핸드폰으로. 그래서 이 어, 자유 대한민국 어떻게 살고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도요, 이 탈북자들 어떻게 북한에서 탈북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도와줘요? 탈북하기 쉽지 않을 텐데.
우리가 도와줘요?
네, 도와주는 거를. 전에 윤, 윤요한 목사님이 어, 북한에 살고 있는 동포를 중국으로 내놓고 또 중국에서 다시 미국에도 오고 이렇게 하셨잖아요.
예.
네, 지금도 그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 그, 그 지금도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그게 가능합니까?
예, 지금. 그러면.
네.
예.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두만강을 넘어야 돼요.
네. 음, 그런 이후에 이제 도피시켜주고, 뭐, 유엔 고등 판무관실 통해서 미국으로 난민도 시켜주고, 그렇게 하시는 거군요.
예. 그리고, 예, 예, 예.
네.
그 두만강을 넘으면 중국으로 들어오죠.
네.
그럼 그 공안한테 저 잡히지 않고 숨어서 중국에 사는데, 그때 저희가 그들을 만나서 어, 브로커를 돈을 주어서 어, 국경을 넘깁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럼 한국으로 오죠.
그 지금도, 네.
한국 정부가 집도 주고 음, 또 먹을 것도 몇 개월간 정착하는 기간에 먹고 살라고 돈을, 생활비를 줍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자, 여전히 탈북은 이루어지고 있고, 아, 이번에 칠월 이십사일인가요? 탈북자 일 호라고 할 수 있는 이애란 박사가 이 지역에 와서 간증 집회를 연다고 하는데, 이애란 박사, 박사까지 된 분이 계시네요.
예, 예, 예.
탈북자 일 호는. 네. 자, 이분 행사는, 어, 칠월 이십사일 날, 월요일 날이죠, 이날이?
예, 코엠에서 한,
네. 코엠몰에서 저녁에 있나 보죠?
예.
네. 이혜련 박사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저는 말만
아직 못 만나보시고요. 네. 이분을 통해서 이 간증 집회도 여러분 많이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애국 단체연합에서 이분을 초청하기로 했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웜비어 그 북한에서 감금돼서 결국은 죽게 된 분, 죽은 분, 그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예, 간증을 할 겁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아, 이분이 잘 아는군요. 아, 예. <clears throat> 칠월 이십사일 월요일 코에몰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탈북자 제일 호 이혜련 박사는 지금 박사가 돼서, 아, 미주 전역으로 이렇게 간증 집회를 다니고 계시군요.
예, 많이들 오세요.
네. 자, 이 탈북자에 대해서 좀 윤요한 목사님이 하고 싶은 얘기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방송 듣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고 끝내죠.
예, 김정은이가 그 두만강 압록강 일대에 국경에 철조망을 가설해가지고 탈북자는 넘어오지 못하도록 예, 고압선, 고압 전류를 흘려 지금 내고 있는데, 예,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네. 아, 저런.
다 죽으면 어떡할까요?
네.
자기가 책임질 거예요.
<laughs> 네.
예, 이거를, 예, 이거를 우리 한국 정부에서도 어, 크게 다뤄야 할 일이 아닌가.
그 정도로 심각하군요. 네.
어, 하, 북한에 가겠다고 하지, 하지 말고 우리 대통령께서 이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다 같은 우리 국민인데 국민을 죽이는 일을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도 천만 명을 죽였고, 이런 어려운 가운데 우리 국민들이 살지 못해서 또 탈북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이제 또 고압선을 통해서 다 죽어도 좋다 하는 이런 김정은이의 이 악한 이 정책을 우리 대한민국에서 먼저 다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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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저희가 또 시간이 다 돼서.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